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Android에서 YouTube 시청 중 화면 잠그는 법을 보여드릴게요. 플레이스토어에서 타치락이라는 앱을 다운로드하세요. 여기 있네요. 바로 이거예요. 설치해주세요. 앱을 열어요. 확인을 누르세요. 화면 접근 권한을 허용해 주세요. 이게 버튼이에요. 이제 YouTube 볼 때 화면 잠그고 싶으면 이 버튼 누르면 돼요. 그러면 화면 터치가 안 됩니다. 잠금 해제하려면 잠금 해제 버튼을 두 번 누르세요. 이게 다예요. 지금까지 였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